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아, 금요일 오전 시간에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에, 여러분께서 지금 현재 썸네일에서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에, 국힘 윤리위 판단 부재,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떤 일에 부딪히면은 그 판단을 정확하게 해서 일 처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판단을 할 적에는 그 어떤 사건의 옳고 그름을 예, 잘 분별, 구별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근데 그 판단과 분별을 못하면은 판단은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것이고 분별은 구별을 하는 것입니다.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지금 현재 국힘의 윤리위가 이걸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방송을 해드릴 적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가 하면은 어, 그때 당시에 일 차 칠월 칠일 날 할 적에 이제 주범과 종범이 있지 않습니까? 주범은 이준석이고 종범은 이제 김철근이 아닙니까? 근데 김철근이는 당원권 정지를 이 년을 주고 이준석이는 육 개월을 준 겁니다. 그것부터가 잘못된 겁니다. 그것부터가. 그때 당시에 이준석을 일 년을 하든지, 예? 일 년을 하든지, 그리고 김철근이를 육 개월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바뀌어진 겁니다. 우리나라 이게 지금 현재 그 윤리위원회에서 징계하는 그 방법이 주범과 종범을 구별을 못하고 이렇게 엉터리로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잘못된 겁니다. 그랬으면은 문제가 더 간단했는데 어제 지금 현재 시월 육일 날 일곱, 오후 일곱 시서부터서 어, 새벽 한 시경에 이제 발표를 했는데 징계를 이제 육 개월, 저 일 년을 더 해준 겁니다. 일 년을 해주면은 이게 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국힘은 일 년 육 개월 동안 앞으로 더 진흙탕 싸움을 하는 진흙탕 그 투견장이 돼버린 겁니다. 이준석이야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저 그 이준석이가, 그리고 이준석이를 어? 옹호하고 있는 그 이 위장 세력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더 일 년 동안 그러니까 국회 그 국힘 윤리가 판단은 판단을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판단 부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별을 해야 하는데 이거를 잘했어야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예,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이준석이 어떤 사람입니까? 노무현이 장학생 아닙니까? 국가 돈으로 미국 하버드에 가서 사 년 동안 공부하고 와가지고 뭐 배나사라고 해가지고 어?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예? 박근혜 대통령 퀴즈로 들어와가지고 아이카스트 그 김성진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보기 위해서 이준석이를 중간다리로 한 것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어, 유성에 가서 응? 오입을 하고 말이죠. 젊은 아이가 이십 대 중반의 젊은 아이가 성상납이라고 하는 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그리고 지금 이준석이가 역선택으로 해서 당대표가 된 것 아닙니까? 그때 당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나경원이나 주호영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만 후보 사퇴하고 나갔어도 이준석이 되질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내당심, 예, 당을 먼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 욕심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거기에다가 역선택으로 해가지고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준석이 당대표가 됐으면은 싸움꾼으로 전락할 것이 아니라 지가 당대표가 됐으니까 위에 어른들도 공손하게 모시면서 하면서 자기 영역을 이렇게 넓혀가야 되는데 얘는 방법을 잘못 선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싸, 싸움으로 <clears throat> 말, 그, 응? 말 하나 하는 거 싸움꾼으로. 그리고 이제 이준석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뭐 예를 들면은 김종인이랄지, 옛날에 바미당 출신, 뭐 하태경이랄지, 얘들 뭐 전부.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이준석이를 내세워서 국힘당을 접수하려고 한 겁니다. 접수하려고 하면은, 접수하려고 하면은 이준석이 싸움꾼 노릇을 하질 않고 공손하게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싸움꾼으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같이 있었던 저 김근식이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준석이 이런 방법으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들 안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 아이가 누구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선거 기간에도 당대표면은 자기 당 후보를 선전을 하고 상대당 후보를 공격을 해야 되는데 상대당 후보는 공격을 하나도 안 하고 자기 당 후보를 공격을 하고 두 번이나 또 가출을 하고 말이죠. 이래 했던 것입니다.
해당 행위를 했다 그 말입니다. 예. 그리고 응? 가세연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이준석의 성상납 폭로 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자수가면서 나가야 되는데 왜 김철근을 내려보내가지고 성상납이 없었다고 하는 확인서를 받고 그 칠억 투자 각서를 써주냐 이 말이에요. 이게 지금 현재 문제가 된 것 아닙니까? 일월 십일 날 김철근을 보내가지고 지금 현재 녹취록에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돼서 지금 현재 사월 사일부터서 이준석에 대한 게 나왔는데 칠월 칠일 날 바로 이때 당시에 딱 해버렸으면은 문제가 간단했는데 그걸 못하고 어제 또 이렇게 국힘에서 윤리 징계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사람은 일도 양단으로 자를 건 자르고 자를 건 자르고 분명하게 선을 그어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은 국민의힘에는 주인이 없는 겁니다. 전부 이 뜨레기입니다. 어떻게 한자리 해서 그냥 국회의원 배지나 달아보고 뭐 할까. 정말로 애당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되지 않는 겁니다. 전부 객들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준석이 일 년 연장했지 않습니까? 지금 본안 소송이 남아 있습니다. 가처분만 기각을 한 겁니다. 본안 소송이 남아 있어요. 그러면은 일 년 반 동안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진흙탕 싸움판을 그대로 벌여놓은 겁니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진흙탕 싸움판을 벌여준 거예요. 이준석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 도날드 생겨서 무슨 뭐 오늘은 뭐 당원 가입하기 좋은 날, 응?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그리고 이준석이를 비롯해서 부정선거가 없었다고 하는 그 패거리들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게 되겠냐 이 말입니다. 국, 국민의힘 윤리위원회는 국민의힘을 만신창이로 만들어 놓은 진흙탕 싸움판을 벌여준 그런 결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세요. 국민의힘에는 지금 현재 사람 모으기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사람 모으기 전쟁. 이준석이는 당원 가입이 좋은 날 천 원씩 삼 개월만 내면은 투표권이 있다고. 또 이쪽에서는 또 지금 현재 그 입당을 지금 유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람 모으기 전쟁을 국민의힘은 벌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 국민의힘은 정말로 주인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답답합니다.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국민의힘 윤리위원회는 잘못 판단을 했다. 판단 부재다. 예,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정말로 한심하고 답답합니다. 앞으로 지금 현재 이준석이가 이제 물론 언론들도 지금 현재 엠비씨 이번에 조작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궁지에 몰려 있기는 합니다만 저 좌파 아이들이 그대로 물러날 것 같습니까? 이거는 싸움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일벌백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벌백계로 나가질 않으면 안 됩니다. 저 좌파 아이들을 굴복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번 쉽게 말하면 뻔때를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무슨 뭐 관용하고 뭐하고 용서하고, 그 공산주의자들, 좌파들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이 불리할 때는 이 타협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수면으로 깔아앉습니다. 자기들 힘이 생기면은 가차없이 무차별 그냥 짓밟습니다. 이게 공산주의 수법이고 좌파의 속성인 것입니다. 사회주의자들의 그게 본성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가 문재인 정권 오 년을 통해서 그 정말로 편법, 불법, 떼법 이런 거 봤지 않습니까? 이거 윤석열 정부 안에서 바로 잡아나가질 않으면 대한민국 공산국가 돼버리면 사회주의국가가 돼버립니다. 나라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겁니까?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정확한 판단을 해서 이준석이를, 예? 탈당 제명은, 제명은 안 된다 하더라도 탈당 권유를 했으면은, 탈당 권유는 십 일 후에면은 자기가 탈당을 안 하면은 자동으로 국민의 힘 당원이 아닌 것입니다. 당원 당적을 가지고 있는 당원권 정지하고 당원이 아닌 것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이거를 지금 현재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지금 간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이거 정말로 이런 멍청이들이 없는 겁니다. 이런 머저리들이 없는 겁니다. 딱 끊어낼 때 딱 끊어내야 되는데 그 끊지를 못한 겁니다. 이런 머저리들이 어떻게 이 나라 대한민국을, 예? 뒷받쳐주는 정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준석이가 지금 보셔요. 이제까지 뭐 했습니까? 저쪽에 공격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위장 뿌락지로 들어와가지고 국힘당을 지금 완전히 지금 현재 진흙탕으로 만들어버렸잖아요. 이거를 윤리위원회가 분명, 응? 깨끗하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진흙탕 싸움판을 일 년 더 연장해주는 꼴이 돼버린 겁니다. 이게 정말로 윤리위원회의 판단에 정말로 정말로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오늘 아침에 최병묵의 팩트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안으려면은 안고 칠라면은 내칠라면은 쳐야 되는데 어정쩡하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보는 분석이나 우리 이 유튜브 아스팔트 일 세대라고 하는 유튜브 현장에서 오 년 동안 느꼈던 사람들의 보는 눈에도 초겨 있는 겁니다. 어제 저녁 저는 이제 잠을 자고 한 세 시경 일어나서 그 저 스마트폰을 열어보니까 일 년 연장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잠이 안 와요. 정말로 이런 수준인가? 국민의힘 윤리위원회가 이런 정도 수준뿐이 안 되는가? 무엇이 옳고 그른지 똥인지 된장인지를 구분을 못하고 이런 멍청구리들이, 멍청이들이 국민의힘 윤리에 있다고 하는 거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흥분을 했습니다마는 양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이렇게 정확하게 분별해서 일처리할 수 있도록 이제 우리가 국민의힘 지도부를 향해서 쓴소리, 회초리를 들어가면서 어, 이 친구들을 지금 깨우쳐서라도 데리고 갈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인 것을 안타깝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제가 좀 흥분된 모습으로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이해를 해 주시고 어, 이 오늘 이 방송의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어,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 어, 국힘 윤리위 판단 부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